진짜 조, 오, 존나 잘 쏘는데?
헬게이트 런던은 어때?
그거 아직도 있어?
아니요.
<laughs> 야, 로카야.
어.
아드론.
가자.
나 옷 산다?
어허. 미스터 츄.
가자. Yes. 브루스다.
씨발 새끼.
와. <laughs> 가자, 가자. 한 번 더 가자.
오케이. 아!
야, 이거, 이거.
아! 헐.
퍼블 각인데, 이거? 저거 반피.
디젤 잘 써?
어, 잘 가.
살려줘요! 주은별! 디젤 잘 가?
아!
아, 우리 원딜들 어, 존나 못하네.
타워라도 긁든가. 맞지, 주은별? 저, 씨발, 엘리셔가 저만큼 긁. 뭐해, 병신아.
가자.
어, 이 새끼 공짜다.
이런 씨. 참교육을, 참, 교육을, 씨.
살려줘!
아!
아니, 병신아. 그거 놓치면 어떡해.
어휴. 아유. 어휴.
천둥! 천둥!
아.
이거 나 족개피야.
액! 나 갔다, 이제.
족대는데, 이거? <laughs> 요.
이야, 족밥들.
주은별 뭐해?
여기 삼 타워 가겠다.
어디를 비출까요? 기관틱 배우다.
어,
아, 타라 저렇게 댕청한 년.
아, 저 애들 진짜.
<laughs> 야. 입 먹으러 댕겨야겠다.
나 회복 좀. <laughs>
라인 다 털러 가자. 우와, 뭐야!
뭐, 뭐야, 저거.
나이스인데?
보죠? 나 앞에 볼게. 저 언, 언제 잡을 수 있어?
금방 거의 다 잡았어. 잡았어, 잡았어.
으악!
아, 나도 간다.
괜찮아, 이득이야.
이거 존나 센데?
교육이가 벌써 삼십삼이야.
뭐야, 우리 저거 끊긴 거야? 아니, 주은별 설마 분열창 한 대 맞고 날라간 거냐?
어. 그렇대. 우리 딜러도 다 잘린다.
뭐야?
<laughs> 애들 죽창 맞고 터지네.
그 드렉슬러 조심해, 여기. 야, 헐.
어이, 미안. 자기.
타러 나갔는데? 루카이 잘 가?
나 간다.
좆됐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?
진짜 좆됐다. 우리 뭔데 레벨, 뭔데 레벨 심상치가 않네.
좆됐다, 은별아. 이십사 레벨인데 글빈 맞고 안 죽... 진짜 주은별이 너무 약해서 그렇다.
하.
주은별 니가 캐리해야지. 그래, 안 그래?
레베카 해야겠다.
아, 야, 삼 번 긁으러 가자.
나 여기 있어.
일로와, 일로와. 삼 번 긁으러 가자. 쟤 지금 trooper 하잖아. 가운, 이쪽, 이쪽에 토마스 혼자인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얘 나머지 trooper 하고 있어. 지금 여기 싸워도 괜찮아.
가새끼! <laughs>
야, 살려줘, 살려줘.
오케이.
아, 난, 난 죽었다. 잘 있어? 살았다. 공지긴 한데 브루스가 안 죽네. 데몬 파이어. 앞에, 앞에, 정면에 애들 온다. 아, 개빡치네.
아유.
이별아, 우리 망했다. 이거 빨리 지자.
빨리 지자 그냥. 어, 여섯 시 얼마 안 돼간다. 다 돼간다. <laughs> 참나, 이거 칠 분 만에 이렇게 될, 이렇게 될 수 있어? <laughs>
오랜만에 이렇게 털려보네.
와, 이 새끼야.
임마, 임마, 스킬 없는데? 안 돼, 놓친다. 나이스. 와, 좆됐다.
존나 아프잖아.
윌라드 죽는다. <gasps> 브루스 안 죽었어?
안 죽었어.
아, 우리 윌라드도 컴퓨터였네.
그러네. 쟤 이탈했어. 나간 게 아니고.
이탈은 뭐야? 우와.
어째서 팔 분 만에 이렇게 될 수가 있지?
이거 원래 우리가 하던 짓인데. 중앙에 애들 존나 많네. 폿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루카야!
꺼내줘!
루카야!
어.
<laughs>
아, 맛있다.
이런 거나 연기해야 되다니. 삼 번 끌으러 갑시다. 가서 끌고.
끌어볼게.
좆됐다. 야, 공지다.
과연 마지막 최선을 다해서 끌고
어, 야, 호타로, 호타로 패러 가자. 끌빔, 끌빔, 끌빔. 아, 안 죽나? 나이스. 뛰어봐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와, 저 새끼 존나 잘 튄다, 씨. 가자뷰. 끝났다. 나이스.
어, 건물 다 부숴가! 좀만 기다려.
야, 이 새끼 왜 커진 상태 그대로인 거야?
그, 일.
잘 좀 해요. 그 여섯 시 다 돼가는 거 맞아?
주은별 좀 잘해봐.
안 됐다.
킬 필패요.
캐논 오버 맥시.
우리 삼, 삼 딜 합시다, 삼 딜.
거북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?
도복, 도복.
음. 한 판 더?